안녕하세요. 저희는 위도우 과업을 진행하고 있는 구미입니다. 저희는 발표, 어, 상황극으로 발표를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는 이제 회사를 각자 다니고 있는 회사원이고, 이제 제가 오랜만에 다은이에게 카톡으로 안부 연락을 한 상황극입니다. 아, 오랜만에 다은이한테 톡을 한번 해볼까? 다은아, 잘 지내? 회사는 어때? 들어간 지 이 년쯤 됐댔나? 아직 막내야?
언니, 유유 죽겠어요. 저 취업하기 전에는 취업하는 게 꿈이었는데 취업하니까 퇴사가 꿈이에요.
원래 다 그런 거래. 탕비실 간식 주워 먹는 낙에 살아, 나도.
아, 진짜 언니 저는 그것도 고민이에요. 제가 막내여가지고 제가 채워야 되는데 과자는 그냥 아무거나 사다 놓으면 되니까 호불호가 딱히 없는데 커피를 진짜 뭘 놔야 될지 모르겠어요.
알지, 알지. 정말 막내로, 막내로서 받는 스트레스잖아. 아, 맞다. 우리 탕비실에 새로운 커피 들어왔던데 맛도 괜찮더라. 내가 링크 보내줄게. 한번 봐봐.
아, 좋아요. 진짜 언니밖에 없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링크를 타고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저희 구미의 발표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받은 위도우의 여러 과업들 중 오존에이드와 위도우의 협업 관계를 표현하는 과업도 받았는데요. 그래서 위도우와 오존에이드가 어떤 회사인지, 어떤 관계인지부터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존에이드는 오존을 이용한 상품 저장 기술력을 가진 연구회사입니다. 그리고 위도우는 오존에이드에서 만든 우수한 제품 개발력을 커피에다가 커피라는 상품에 적용시켜서 만든 커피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이 위도우의 주 상품은 콜드브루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렇게 네 가지 용량 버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있는 백 밀리리터, 삼백오십 밀리리터, 칠백팔십 밀리리터 이 세 가지 용량은 각각 구마르랑 게마드로, 벨베카 이렇게 세 가지 맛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일 리터짜리 대용량은 블렌드 맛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저희가 받은 과업입니다. 첫 번째는 동명상회의 위도우 상세, 상세 페이지 제작입니다. 위도우는 훌륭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기술력만 강조하기보다는 소비자들의 감성을 건드리고 싶다는 그런 의견을 주셨고요. 두 번째는 저희가 과업을 진행하면서 지켜야 할 원칙이었습니다. 이 상세 페이지를 제작을 하면서 동명상회 그리고 오존에이드, 위도우 이 삼 사의 코워킹을 보여달라는 그런 의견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리서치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이것은 동명상회의 홈페이지입니다. 네이버 스토어에 입점해 있- 있으며 여기서 주로 팔고 있는 상품군들을 보자면은 건어물, 건과일, 건강즙, 그리고 커피나 차, 그리고 제주에서 파는 식품들을 이제 여기에서 팔고 있는 플랫폼이었습니다. 그리고 베스트 상품 목록을 보자면은 모두 다 건어물로 이루어져 있, 있고 그리고 동명상회 로고에서도 볼 수 있듯이 어, 동명상회라는 플랫폼은 건어물이라는 그런 상품 카테고리에 정통을 갖고 있고 그리고 비아이에도 깊게 스며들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위도우와 커피 시장에 대해서 리서치를 해보았는데요. 저희가 위도우와 컨택하면서 이제 찾아본 메인 키워드는 위도우는 유기농 원두를 사용한다. 그리고 오존에이드라는 뛰어난 기술력이 있다. 그리고 제주의 기업 브랜드이다. 그리고 대용량 커피가 위도우에서 팔고 있는 상품군들 중 가장 잘 팔리고 있는 상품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커피 시장의 메인 키워드를 보자면 커피 시장의, 커피 시장은 이미 포화 상태였고, 그리고 이 커피 시장을 검색하면서 찾았던 재미있던 부분이 하나 있었는데요. 커피 시장 중에서 대용량 커피 시장을 찾아보면은 독점 브랜드가 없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년 이슈되는 콜드브루의 문제인데요. 콜드브루는 그 세균, 콜드브루 용액 안에 세균이 검출된다는 위생 문제로 매년 이슈가 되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런 문제들을 저희의 인사이트로 한번 해결해 보고자 하였는데요. 대용량 커피 시장에 독점 브랜드가 없다는 점에서 위도우를 우리가 이러한 niche market의 선두주자로 한번 만들어 볼 수 있겠다고 가능성을 발견을 하였고, 그리고 콜드브루의 이런 위생 문제는 그 오존에이드의 상품 저장 기술이라는 부분으로 해결을 할 수 있다는 점을 발견을 했습니다. 앞에 보이는 화면은 씨엠피푸드의 이런 이력들인데요. 저희가 익히 알고 있는 아우어 베이커리, 그리고 대맛, 배드파머스, 이러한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식품 브랜드들을 어, 브랜딩하고 컨설팅 해주었습니다. 우리 소비자들이 어, 이러한 어, 그 씨엠피푸드를 사랑하는 이유는 이렇게 모든 프로젝트 하나하나 훌륭한 컨설팅과 브랜딩으로 계속 성공을 이끌어 왔으며, 그래서 앞으로 어떤 다음 프로젝트는 무엇일까 계속 소비자들이 기대를 하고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그 동명상회 오존에이드, 위도우의 coworking을 이러한 씨엠피푸드의 레퍼런스로 한번 참고를 해서 진행을 해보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은 저희의 수정된 과업 지시서인데요. 처음에는 코워킹을 이렇게 보-, 상세 페이지에 보여주세요. 그래서 아래에 저희가 이제 새롭게 제안드린 해결책입니다. 어, 코웍을 잘 보여주고 있는 씨앤피푸드처럼 위드오를 오존에이드의 스타 브랜드 레퍼런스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제안서를 써드렸고, 그다음에 첫 번째, 동명상회의 위드오 상세, 상품 상세 페이지 제작에 대해서는 동명상회의 비아이와 메인 상품이 모두 건어물이라는 점, 그리고 바잉컴퍼니라는 되게 큰 기업이 관리하고 있다는 점에서 위드오의 아이덴티티를 제시하는 건 어렵다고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시해드린 점은 기술력은 콜드브루의 이슈를 이용하여 상세 페이지에 보여주고 감성 터치 부분은 상품 기획과 스토리텔링으로 보여드리겠다고 제안을 드렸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새롭게 작성한 제안서를 위도우 측에 보냈고 긍정적인 답변이 돌아와서 이런 수정된 과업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위드오를 사계절 내내 인기 여행지로 손꼽히는 제주 여행 경험을 상기시키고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현재 높아진 소비자의 여행 욕구에 알맞는 마음을 환기시키는 커피로 탄생시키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위드오 측에 제시한 새로운 컨셉은 바로 제주 사계 커피입니다. 사계 위드오라는 이름으로 소비자들에게 다가갈 예정인데요. 사계 위드오는 지친 일상을 견디는 당신, 위드오 커피 한 잔으로 제주의 계절을 마셔보세요. 계절이 네 번 바뀌는 모든 순간순간에 당신의 소확행이 되어드리겠습니다. 라는 후크로 소비자들에게 접근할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소비자들이 왜 서울에서 제주도의 커피를 구매해야 할까요? 저희는 이것이 곧 위드오가 왜 위드오를 소비자들이 구매해야 하는가에 대한 물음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 물음에 답하기 위해서는 타겟을 명확하게 설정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현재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위드오 측에서 대용량 커피의 판매 수요가 제일 높다는 점, 그리고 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상에서 현재 대용량 커피의 선전 브랜드가 없어서 위드오가 선전 브랜드로 나아갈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여 저희는 위드오의 대용량 커피를 주력 상품으로 타겟팅했는데요. 어, 여행 욕구가 비교적 많고 대용량 커피를 항상 탕비실에 구비해 두어야 하는 탕비실용 커피로 위드오 사, 사계 위드오를 타겟팅하였습니다. 이것이 경쟁력을 가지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제주도가 현재 해외여행의 대체지로 각광받고 있으며 여행 욕구를 해소할 수 있는 방안으로 상품 기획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또한 독특한 제주 방언을 이용해서 사계 위드오라는 제품 말고도 위드오가 향후에 다양한 상품들을 기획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메리트를 가진다고 생각합니다.
기존 위드오 제품은 세 가지의 원두로 구성되어 있었으며 대용량 제품의 경우는 한 가지의 맛뿐이 없었는데요. 저희 구미팀은 제주 사계 위드오를 제대로 진행하기 위해서는 각 계절에 맞는 원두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사용되는 세 가지 원두 이외에 한 가지 원두를 기업에 더 요청을 드렸었는데요. 저희가 처음에 기획했었던 점은 어, 커피를 직장인들이 거의 습관처럼 마시기 때문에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는 디카페인 원두를 요청을 드렸으나 원료 공급상의 문제나 뭐 비용 등의 문제로 이제 위드오 측에서 당장은 불가능하다는 답변을 받았고, 저희는 이 프로젝트를 당장 진행해야 했기 때문에 위드오 측에서 디카페인 커피 대신에 다른 종류의 원두를 하나 더 들여와 주셨습니다. 그래서 각 원두별로 계절에 어울리는 향과 어, 원두의 특색에 맞춰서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나누어서 어, 매치를 해주셨고, 저희가 이에 따라서 작성한 tasting note가 아래 보시는 도형입니다. 저희 사계 위드오의 제품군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대용량 세트, 두 번째 선물용 세트인데요. 각 선물용 세트와 대용량 세트에 들어가는 원두의 종류는 앞서 말씀드린 네 가지의 원두가 들어갈 예정이고, 대용량 세트의 경우 일 리터 네 개 잎, 선물용 세트의 경우 삼백오십 밀리리터 네 개 잎의 상품이 들어갈 예정이며, 상품의 가격 같은 경우에는 현재는 홈페이지 기준으로 적어놓았지만 위드오 측과 협의하여서 추후에 명확하게 공지할 예정입니다. 어, 기존 위드오 상품의 경우 육지에서는 이마트에서 유통을 하고 있었으며, 제주도에서는 동네 카페에서 지인을 이용하여 지인분들께 판매를 하거나 뭐 카페, 마트에서 유통을 하는 것이 대부분이었는데요. 저희 구미팀은 신, 새로운 시장을 접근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위드오 측에 제안드린 것이 바로 호텔과 카카오 메이커스입니다. 먼저 호텔의 경우에는 어, 저희 구미팀에서는 소비자들이 위드오를 단순히 온라인에서 상품만 판매하는 기-, 회사가 아, 아니라 어, 실제로 위드오라는 기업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기 위해서는 소비자들이 직접 위드오를 만날 수 있는 오프라인 체험 스페이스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를 어떻게 해결할까 고민을 해보다가 호텔의 웰컴 드링크라는 방안을 떠올렸는데요. 어, 그렇다면 하고 많은 호텔 중에서 왜 굳이 제주 메종 글래드 호텔을 선택을 했느냐라는 의문이 드실 수 있습니다. 이는 저희의 현실적인 부분과 맞닿아 있습니다. 오늘은 참석하지 못했지만 저희 팀원 중에 한 명인 어, 수빈이가 제주 메종 글래드 호텔 관계자분의 강연을 듣다가 저 호텔이 어, 소비자들에게 주고자 하는 서비스가 제주에서만 할 수 있는 경험, 그리고 제주 소비자들이 특별하게 제주도를 떠올렸을 때 호텔도 같이 떠올릴 수 있게 하도록 단순히 잠만 자는 곳이 아니라 제주도를 떠올릴 수 있게 하는 경험을 중시한다는 점에서 저희 이번 프로젝트인 사계 위드오와 매우 밀접하게 연관이 있다고 생각을 했고, 실제로 수빈이의 건너 건너 아는 지인분이 저 호텔의 관계자분이셔서 현실적으로 저희가 어, 단순히 추상적으로 호텔에 웰컴 드링크로 놓겠어 라는 방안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가능성이 있는 부분이라는 점에 대해서 어, 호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카카오메이커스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메이커스의 위-, 사계 위드오를 입점을 시켜서 소비자들이 이 상품에 대해서 수요를 얼마나 가지고 있으며 향후 위드오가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에 대한 방향성을 잡아줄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라고 판단을 해서 넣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디자인인데요. 여기 이 아이패드 화면에서 보이는 것은 기존에서, 기존의 위드오의 커피 패키지입니다. 네, 저희의 컨셉과 스토리텔링을 담기 위해서는 새로운 패키지를 기획을 해보아야 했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제주의 네 가지, 그 네 곳의 명소를 봄, 여름, 가을, 겨울과 알맞게 매칭시켜서 새롭게 디자인을 해보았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그래픽 모티브는 첫 번째로 창문이 있는데요. 창문을 이용해서 안에서 밖을 바라보는 듯한 상황을 연출을 하, 하였고, 창문 밖을 바라보는 상황 연출로 아, 나도 저기 제주도 가보고 싶다, 나도 나가고 싶다와 같은 생각이 들도록 자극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사계라는 모티브를 사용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어울리는 제주도의 명소를 매칭해서 일러스트를 제작하였고요. 그리고 사계 일러스트는 창문으로 내다보이게끔 배치를 해보았습니다. 봄은 우도의 유채꽃밭, 여름은 협재 해수욕장, 가을은 산굼부리의 억새, 겨울은 한라산의 설경으로 표현을 해보았고요. 그래서 완성된 저희의 패키지 모습입니다. 그래서 패키지 제작 마무리를 한 다음에 저희는 호텔과 메이커스 엠디와 컨택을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동영상의 상세 페이지 제작을 한 후에 나중에 시간이 남, 남는다면 위도우의 에스엔에스까지 함께, 어, 마케팅 솔루션을 진행해보는, 어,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